평안하셨습니까? 우리 중 아무도 자기 인생을 헛된 것에 쏟아붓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한 번뿐인 우리 인생을 정말 아름답고 멋지게 살았다라고 기억되길 원합니다. 오늘 매일 성경 GQS 성경 공부 본문인 마가복음 14장 1절에서 11절에는 예수님을 가운데 두고서 두 인물이 극명하게 대조되고 있습니다. 한 명은 이름 없는 한 여인입니다. 다른 한 명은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인 가룟 유다입니다. 먼저 마가복음 14장 1절에서 11절을 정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나눔을 들으시면서 어떤 인생이 허비하는 인생이고 어떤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인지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을 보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라고 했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민족 조상들이 과거 이집트의 노예에서 해방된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로서 유대인들에게는 가장 뜻깊고 기쁜 명절이었습니다. 유월절 기간에는 수십만 명의 순례객들이 예루살렘에 모여들어 매우 혼잡스러웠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자기 민족을 구원해 줄 메시아가 유월절 밤에 와서 자신들을 빈곤과 압제에서 구출해 줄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군대도 각별히 신경을 쓰는 시기였습니다. 특히 예수님이 본문의 사건이 일어나기 3일 전에 예루살렘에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할 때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하면서 환영받았다는 사실에서 볼 때 예수님의 인기가 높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죽일 흉계를 꾸몄지만 민란이 날지도 모르니 유월절 기간에는 죽이지 말자고 의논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있다가 밝혀지겠지만 예수님은 바로 유월절 어린 양 제물이 되시기 위해 그 기간에 오셨고 그들의 계획과 달리 정확하게 그 기간에 죽으신 것입니다. 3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동쪽으로 약 4km 떨어진 베다니라는 마을에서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 여인이 매우 값진 향유, 인도산 나드 향유가 든 옥합을 가지고 와서 깨뜨린 다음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예수님은 머리에서 시작하여 온 몸에 향유로 완전히 부어진 상태가 되었고 시몬의 집에는 그윽한 나드 향기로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갑작스런 행동을 보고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4절을 보십시오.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사람들은 그 향유가 300데나리온 이상을 받을 수 있는 비싼 것임을 한눈에 알아보았습니다. 300데나리온은 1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큰 액수입니다. 그들은 왜 가난한 사람들에게 차라리 나눠주지 않고 이 향유를 헛된 일에 쓰는가 하며 그 여인을 꾸짖기까지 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화를 냈을 때 향유 부음받은 당사자인 예수님은 얼마나 입장이 곤란하고 민망했을까요? 비슷한 사건을 다룬 마태복음 26장에서는 제자들이 보고 분개했다라고 기록했고, 요한복음 12장에서는 특히 가룟 유다가 그렇게 분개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자기 판단에는 허비로 보였던 그 과도한 대접을 받으시는 예수님을 보고 실망했고, 그 사건 직후에 대제사장에게 달려가 은전 30개를 받고 팔아 넘기게 되었습니다. 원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유월절 절기 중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지는 않았지만 가룟 유다가 적극적으로 협조하는 바람에 은밀하게 예수님을 체포하고 죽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가룟 유다에게 이 향유 사건은 그 인생의 향방을 가르는 중요한 계기가 된 사건이었습니다. 창조주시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겨우 옥합 하나 깨뜨려 부음을 받았는데 사람들이 분개했다뇨. 그들이 얼마나 예수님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습니까? 정말로 안타깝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면 결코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러면 이 예수님의 평가는, 이 여인에 대한 평가는 어땠습니까? 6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허비가 아니라 좋은 일, 아름다운 일, 가치 있는 일이라고 높이 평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옥합을 자기 머리에 깨뜨려 부은 사건을 왜 가치 있는 일이라고 판단하셨을까요? 나에게 잘한 것은 옳고 다른 사람에게 잘한 것은 틀린 것이다. 이렇게 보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판단하신 근거는 이것입니다. 7절 8절을 보십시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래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평소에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것도 꼭 해야 하는 일이지만 지금은 구속 사역의 절정인 자신의 십자가 죽음과 장례를 위해 드리는 것이 더 중요하고 좋은 일이라고 해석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공평하게 하루 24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자는 모두 한 번뿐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허비인가, 가치 있는 일인가 나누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드린 인생이 정말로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일에 드려졌는가에 따라 달라집니다. 만약 이 여인이 옥합 한 개가 아니라 여인의 자기 목숨을 초대교회의 복음 역사를 위해 바쳤다면 허비일까요? 성경에 보면 자신들의 목숨을 깨트려 드린 신앙의 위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했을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면서 인생의 옥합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허비였을까요? 마리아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였지만 성령으로 잉태될 것이라는 천사의 말을 듣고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며 인생의 옥합을 깨뜨려 드렸습니다. 예수님께 드린 하나의 옥합이 허비라면 이사야 마리아의 결단과 헌신은 더 지독한 허비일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선진들은 자기 생명을 아낌없이 드릴 때 허비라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받으신 분이 그럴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 가장 형편없는 허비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죄인들을 위해 수치를 당하시고 죽으신 것이 아닐까요? 창조자가 피조물을 위해서, 가장 거룩하신 분이 가장 더러운 자를 위해서, 전능자가 무능한 자를 위해 죽으신 것이 가장 허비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을 허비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7, 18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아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으시면서 아깝다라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셨기 때문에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을 우리가 사랑할 수 있고 그분을 위해 우리 인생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그분께서 죄인인 나를 먼저 사랑하셨고 자신의 목숨을 먼저 주셔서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신 그리고 초대하신 구원의 길로 나아갑시다. 예수님께서 치르신 희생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제 그 희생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께 나오지 않는 자의 죄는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피로 사신 생명이니 우리의 생명이 얼마나 값지고 소중합니까? 우리 생명을 헛된 일에 낭비하지 맙시다. 마땅히 경배를 받지 말아야 할 대상에게 값진 것을 드리는 것, 그것이야말로 허비이고 우상숭배이고 악독한 죄악입니다. 그리고 그 결말은 영원히 불이 꺼지지 않는 지옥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금그릇이 있더라도 재떨이로 쓰면 재떨이 가치밖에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라도 보석을 담으면 보배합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어떤 것보다 우리가 허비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한 번밖에 없는 내 인생입니다. 여인이 드렸던 향유 옥합은 그 자체로서 가치는 없습니다. 가장 고귀한 분에게 꼭 필요한 일에 드려질 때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드려야 할 분은 내 인생의 구원자, 만왕의 왕 주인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인이 옥합을 드릴 수 있었던 기회는 바로 그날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드리고 싶어도 드리지 못할 때가 옵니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옵니다. 예수님 앞에 우리의 소중한 것을 가장 적절한 때에 드림으로 아름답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번뿐인 우리의 인생을 가장 고귀하고 소중한 일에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고귀한 분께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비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청년의 때에 가장 아름다운 그 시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